안녕하세요. 압구정한의원 원장 최지훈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손목 팔꿈치에 이어서 이제 손가락 쪽의 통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손가락 아픈 데가 있는데 혼자서 치료를 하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침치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일단은 요 손 오른쪽 밑에 그림 보이시죠? 손가락 통증 중에 일단 제일 흔한 것들 몇 가지 꼽아볼까요? 일단 손가락 관절염이 있을 수 있겠죠. 손의 관절염이라 그러면 이런 손가락 마디들이 부어오르고 부어오르고 툭툭 굵어지기도 하고요. 오래되면 욱신욱신 아프기도 하고, 특히 아침에 이런 손가락 마디들이 많이 뻣뻣하다. 1차적으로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가라고 물어보면 손가락 요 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를 많이 문질러 주시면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딱 마디가 부어요 하고 이렇게 오시거든요. 아니, 손가락이 오시거든요. 만져보면 아픈 데 있어요. 이런 경우는 많이 많이 문질러 주시면 deep friction 마사지라 그러죠. 연부 조직들, 이런 관절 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는 만져주면 통증이 줄어들어요. 붓기나 뻣뻣함 같은 것도 줄어들고요. 대신에 이제 뼈가 완전히 튀어나오고 관절에 변형이 생긴 정도면 이거 가지고 될 건 아니지만 어쨌든 통증을 완화시켜 줄 수 있고, 내가 어느 정도 좀 혼자서 좀 병원 올 여건이 안 될 때는 이렇게 계속 계속 만져주시면 안 만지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이런 것들이 일단 있을 수 있겠고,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염좌의 경우에는요, 내가 이거 삐끗했다, 농구공 같은데 이게 팍 꺾였다 이런 거는 이제 대부분 얼음찜질 기본으로 해주시고, 관절염에도 얼음찜질 나쁘지 않습니다. 얼음찜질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 손가락은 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저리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린 증상, 전기가 통하는 것 같다, 지릿지릿하다, 피가 안 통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오시는 분들은 대개는 신경이 눌린 겁니다. 신경이라 함은 이 노란색 뿌리들, 이런 거 신경 뿌리가, 신경이 눌리면 이 뿌리 같은 게 어디선가 눌리면 저리거든요. 그래서 그 눌린 부위를 찾아서 풀어주게 되면 대개는 저린 증상들이 많이 줄어드는데, 손 저려요 하고 오시는 분들 중에 제일 흔한 거는 손목 터널 증후군입니다. 보시면 손바닥이거든요. 손바닥 밑에 이 흰색 띠가 있어요. 이 띠 밑으로 이 신경 지나갑니다. 이렇게 이 띠 밑에 이런 신경들이 지나가죠. 터널 밑을 통과하듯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나가는 건데요. 이 띠 밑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눌리는 경우가 첫 번째 제일 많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띠 밑으로는 신경만 지나가는 게 아니고 이런 힘줄들 막 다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힘줄들이 많이 좀 염증이 생기거나 굵어지거나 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요 힘줄하고 요 지지대 사이에 있는 요 신경들이 끼일 수 있어요. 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풀어주는 치료가 필요한데, 뭐 가벼운 경우는 일반 침으로 여기를 이렇게 찔러서 열어주는 경우도 있고요. 심한 경우는 봉침 같은 걸로 여기 침 놔주면 여기 염증이나 붓기가 좀 빠지거든요. 봉침 치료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도침 치료라 그래서 여기를 살짝 살짝 이렇게 찢어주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칼침 내주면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또 이 공간이 넓어지면서 저림 증상이 신경 눌림이 많이 줄어들어요. 도침, 봉침, 침 치료 다 좋습니다. 요거는 혼자서는 좀 하기 힘드실 건데, 그래도 여기 도움되는 건 뭔가 있습니까? 이래 물어보시면 요 힘줄들이 많이 경직되고 굳고 커져서 신경들을 누르는 거기 때문에 이 힘줄들 스트레칭 이렇게 손바닥 쪽 요 힘줄들 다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젖히는 거 자주 해주시고, 그다음 이렇게 요 힘줄들 눌러가지고 풀어주시는 것들 이렇게 도움이 되고요. 그 외에도 뭐 요골 신경 포착, 척골 신경 포착, 그래서 신경들이 종류가 몇 가지가 있어요. 요거를 좀 풀어줘야 되는데, 신경이 주로 눌리는 부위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손저림하고 관련된 부분들 중에는 예를 들어서 좀 볼게요. 그 유명한 흉곽 출구 증후군이라 그러죠. 요런 부분에서 여기 소흉근 지나가거든요. 소흉근이 요 신경을 딱 눌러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저려요. 여기가 막 새끼손가락 쪽이 많이 저려요 하시는 분들은 일단 여기 좀 풀어줘야 돼요. 어깨 앞쪽에 여기 쏙 들어간데, 쏙 들어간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 새끼손가락 저린 거 좀 많이 풀리는 분들 많거든요. 그 다음에 요 엄지나 요 둘째 위주로 저리거나 손등이 저리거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전사각근 증후군에서 여기서 전사각근이 목에 신경을 누르는 경우거든요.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신경이 이렇게 이 사이를 뚫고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 되게 잘 눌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목 옆에 여기 만져보면 목 옆에 이렇게 만져보면 찌릿찌릿, 아 이게 아프다, 찌릿찌릿하다 이렇게 느껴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전사각근은 많이 언급하는데 어깨, 팔, 하여튼 이 밑으로는 다 중요하거든요. 이 밑으로 치료할 때는 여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여기 막 많이 마사지 해주면 손저린 거 줄어드는 분들이 있어요. 전사각근에서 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소흉근이 신경 다발을 누르기도 하고 눌러서 쫙 저리게 할 수도 있고, 주로 새끼손가락으로 그래요. 이거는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삼두근에서 눌리는 경우도 있고, 뭐 회외근에서 눌리는 경우도 있고, 뭐 주관증후군 그래서 뭐 여기서 눌리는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한데, 혼자 사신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쪽 팔 다 주물러 보고 여기 좀 누르니까 좀 뻐근하네, 이거 다 풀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신경이 내려가는 건데 이 중에 한 군데라도 딱 눌리면 밑으로 쫙 저리거든요. 그러니까 눌러보고 이런 데 이런 데 아프다 이런 데 있으면 이제 다 좀 풀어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눌리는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어요. 전사각근, 소흉근, 삼두근, 회근, 그 다음에 주관, 그 다음에 여기 이쪽 손목, 여기 가쪽 척골 쪽에서도 터널이 눌리기도 하고 몇 가지가 있는데, 요런 거는 나중에 또 자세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고요. 손저림 같은 경우에는 목 디스크인 경우도 있고 눌리는 양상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아까 터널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요 4개가 주로 저리거든요. 요 반틈 정도까지. 근데 이제 이 정도 저리면 보통 환자분들이 손이 다 저려요 하고 오시고요. 손끝이 다 저려요 이렇게 오시는 경우는 터널 증후군인 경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또 요 두 개만 그렇다 그러면 아까 전사각근 증후군, 요골 신경 쪽 문제고, 새끼손가락이나 요 두 개 그렇다 그러면 척골신경, 그 다음에 디스크인 경우에도 이쪽 6번, 7번, 8번 이렇게 구분하는데 딱딱 나눠지는 건 아니고 사람마다 조금씩 변이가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디스크든 말초신경 포착이든 신경이 눌리는 증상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럴 땐 저려요. 근데 저린 거는 혼자서 해결하기, 이게 저린 부위를 정확히 찾아야 되는데 일반인 분들은 찾기 힘드실 거라 요거는 병원에 와서 치료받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손도 치료할 때 이제 제일 많은 거 힘줄 쪽 문제들. 손 쪽에 보시면 일단은 밑에 쪽 힘줄부터 볼까요? 손 바닥 쪽에 이런 힘줄들이 있어요. 손 구부러지게 만드는 거예요. 요런 힘줄들은요, 위에 쪽 보시면은 팔뚝하고 다 연결돼 있죠. 팔뚝 쪽에 요 부분에 팔줄이 있어요. 천층 수지굴근, 천층 수지굴근이라고 부르는 건데, 요 힘줄이 손바닥까지 다 연결돼 있어서 손가락 요 밑에가 아파요. 구부릴 때 뭔가 문제가 있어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은 천층 수지굴근 여기 다 풀어주셔야 돼요. 그냥 만져보고 아프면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잘 몰라도 상관없죠. 하고 그 다음에 요 하나 더 밑에 하나 더 있어요. 요 끝으로 내려가는 힘줄들은 심층 수지굴근이라 그래가지고 요거 지우고 한층 더 밑에 더 속 깊숙이 손 끝까지 막 요 손가락이 밑으로 다 아파요. 선 따라 쭉 아파요 얘기하시면 요런 힘줄 문제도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특히 힘을 줄 때 아프다, 쓸 때 아프다 라고 얘기한다면, 그래서 이런 것들 손바닥 쪽으로 가는 힘줄들이 있고요. 돌려볼까요? 손등 쪽에도 힘줄이 있죠. 여기 쪽 문제들은 쥘 때 문제가 돼요. 주로 손이 쥘 때 잘 안 쥐어져요. 쥘 때 뻑뻑해요. 이런 얘기 하시게 되면 이 지신근, 총지신근 이래 부르는데 지신근이라 부르는 요 힘줄을 풀어야 돼요. 참고로 힘줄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치료를 해야 되는 부위는 요 위에거든요. 요런데 많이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여기 이런 거 요즘 색칠하는 부분들 다 풀어주세요. 주물러가지고 눌러보고 아프면 다 풀어주시면 손 쥐기가 훨씬 수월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지나가는 힘줄들, 손가락 옆에서 이래 보면 요 사이사이에서 손가락 옆으로 요렇게 가는 힘줄들이 있어요. 내재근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부르는데 뭐 충양근, 뭐 내재근, 뭐 외전근 뭐 이렇게 부르는데 요 사이사이는 그냥 요 사이에 이렇게 지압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한창 요렇게 비벼주시면 뼈 사이에 이렇게 비벼주시면 손은 또 한창 부드러워지거든요. 쥐고 움직여도 되죠. 푸는 방법들 꽉 쥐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또 쥐고 여기 움직이고. 그다음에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롭잖아요. 다른 손가락보다. 그래서 붙어있는 힘줄이 다양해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뭐 넷, 다섯, 뭐 여섯, 되게 되게 많아요. 이런 거 그냥 다 엄지손가락 주위로 요 부분들 다 풀어주시면 돼요. 이거 다 풀어주면 엄지손가락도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요 부분들 이렇게 밑에 하고 가쪽하고 다 풀어주시고, 특이한 거는 엄지손가락 힘줄 중에 저번에 드케르뱅 병 설명드릴 때 요 손목 위쪽으로 가는 힘줄들이 있거든요. 장단, 무지, 뭐 신근, 그다음 외전근 이런 건데 여기쯤을 지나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눌러보고, 엄지손가락이 내가 아픈데, 특히 요 가쪽으로 아픈데, 엄지손가락 가쪽이 아픈데 어디 만져야 돼? 여기 만져보세요. 아픈 분들 요거 많이 풀어주세요. 아, 아프다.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 가는 힘줄. 그다음 뭐 시지신근이라고 둘째 손가락도 좀 따로 있고, 소지신근이라 그래서 넷째 손가락도 아마 따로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따로 좀 풀어야 되는데, 뭐 하여튼 손가락 쪽 문제들은 내가 요 위에가 아프면 요 위에 다 풀어야 되고, 이쪽 아래쪽으로 뭔가 아프다 그러면 요 아래쪽으로 다 풀어야 돼요. 그게 기본이에요. 그렇게 해주시고, 그다음 손바닥 사이사이 있는 힘줄들 풀어주셔야 되고, 관절염은 관절 자체 많이 문질러주고, 저린 거는 저린 부분 찾아야 되는데 요건 아마 혼자 힘드실 거라 손저린 분들은 뭐 침 맞으러 오세요. 그게 훨씬 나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손가락 쪽 통증들 어디를 봐야 되고 어떻게 좀 내가 혼자서 할 수 있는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